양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물에 살짝 부어서 껍질을 벗기는 방법도 있는데요. 저는 그냥 귀찮아서 <laughs> 그냥 썰어서 적당히 썰어서 볶아보겠습니다. 저는 간편하게 훈제 닭가슴살을 이용하겠습니다. 달구어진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파를 먼저 볶아주세요. 그리고 파가 투명색으로 변하면 토마토를 같이 얹어 볶아주겠습니다. 썰은 양파도 넣어주고요. 닭가슴살 넣어줍니다. 넣어주시고요. 후춧가루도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이 정도 저는 볶았습니다. 아무래도 건강한 다이어트 함께해요.